대구시가 자율주행 모빌리티 및 개인형 이동장치 산업 선도에 앞장섭니다. 이를 위해 국내 최고 자율주행 기술을 보유한 오토노머스 A2G와 관련 기업, 대구PM산업협의체와 업무 협약을 잇따라 체결합니다. 21일 대구 엑스코에서 열리는 국제미래자동차 엑스포에서 자율주행 모빌리티 차량 플랫폼 생산을 위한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으로 개발 총괄 및 차량 통합 제어 시스템 개발 업무를 수행하는 오토노머스 A2G와 지역의 대표 자동차 부품사인 SL, 평화발레오, THN, 이래에이엠에스, 삼보모터스에서 섀시 구동부품, e파워트레인 시스템, 차량 등화장치, 전장품 및 와이어링 하네스 시스템 등을 개발합니다. 국내 최고의 자율주행 기술을 보유한 A2G가 자동차 부품 기업들과 연합해서 민간 주도의 국산형 자율주행 모빌리티 생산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수행하면 자율주행 분야의 독자적인 기술을 축적하는 계기가 될 전망입니다. 또 참여한 기업들은 전기 자율주행차에 대한 기술을 향상시켜 궁극적으로는 미래차 기업으로 전환해 사업 영역을 확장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권영진 대구시장은 지역 역량을 총결집 신성장 산업인 미래형 자동차 산업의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하겠다며 이번 협약을 통해서 지역 기업들이 상생, 동반 성장할 수 있는 모범적인 성공 모델이 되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또 이날 대구 PM산업협의체와 PM산업 육성을 위한 대중소기업 업무 협약도 체결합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시와 PM산업협의체는 지역 제조산업을 기반으로 PM산업과 서비스형 모빌리티 산업 생태계 육성에 상호 협력할 계획입니다. 지금까지 뉴스114TV였습니다.